네, 이번 시간에는 앞에 장애물이 있고 뭐 벙커가 있을 때 넘겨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공을 띄어쳐야 되는데 좀 쉽게 띄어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체중은 약간 왼쪽에 두시고요. 클럽 페이스는 사실 조금 많이 오픈시켜도 돼요. 오픈시키고 우리가 이제 바운스를 칠 건데 이 바운스 가지고 공 밑에다가 넣어 주시면 됩니다. 클럽 헤드를 밑에다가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요. 그리고 손목은 푸는 시점은 이 가운데나 아니면 더 많이 뛰어오겠다 그러면 오른쪽에 손목을 이렇게 풀어치면 돼요.
손목을 이렇게 풀어치면 돼요.
이렇게 밑에다가 그냥 풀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클럽 헤드를 밑에다가 떨어뜨린다는 느낌. 얘를 뭐 이렇게 꼭 가져갈 필요가 없이 그냥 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운데다가 푼다는 느낌으로 해서 치시게 되면 이 공이 굉장히 좀 많이 떠요. 많이 뜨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회전이 되셔야 돼요. 무조건 회전이 된다고 생각하시고 클럽 헤드를 떨어뜨리세요. 회전되면서 떨어뜨려야 우리가 이게 뒷땅이 맞지 않고 클럽 헤드가 빠져나갑니다. 다시 한번 헤드를 떨어뜨리면서 네, 이렇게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편안하게 이제 공을 띄워서 이제 공을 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